네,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마지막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가, 나의 마지막 모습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호흡을 마치고 하나님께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순간을 여러분은 생각하고 계시는지요? 여러분의 마지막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아름다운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운명하신 마지막 순간과 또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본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는 마지막 순간이 오늘 본문에 어떻게 설명되어 있습니까? 첫째는 시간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한 시간은 금요일 오후 세 시였습니다. 세 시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며, 구 시까지 어둠이 계속되는데 그 구 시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마지막에 기도를 드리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제육 시는 지금 시간으로 하면은 정오 시간을 말합니다. 열두 시를 말합니다. 아홉 시는 지금 시간으로 오후 세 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세 시간 동안 하늘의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어두워졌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연도 예수님의 고난의 어둠으로 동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성소의 휘장이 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휘장이 있었죠. 그 휘장 한 가운데가 찢어졌습니다. 성소의 휘장의 한 가운데가 찢어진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학적으로 휘장이 찢어졌으니까 지성소를 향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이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되어서 이 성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성소, 이 성전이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이 예루살렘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황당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들이 말합니다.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어졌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라고 반문을 하죠. 이 헤롯 대왕이 사십육 년 동안 이 성전을 보수 공사하고 확장 공사를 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야, 사십육 년 동안 이 성전이 지어지고 있는데 그때도 아직 완성되지 않았거든요. 네가 삼 일 만에 세우겠다고? 무슨 뚱땅지 같은 소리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성전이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휘장이 찢어질 수 있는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성전이 파괴될 때요. 성전이 파괴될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몸이 찢어진 것처럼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거예요. 삼 일 만에 예수님께서 살아나셔서 영원한 성전을 만드셨습니다. 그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때 마지막 순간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영어로 보게 되면 숨지다는 말을 마지막 호흡을 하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호흡을 마치신 거예요. 그 마지막 호흡을 마치실 때는 육체에 있던 영혼이 아버지의 손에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마지막 순간까지 다 완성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 호흡까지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안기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주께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 상에서 용서를 구하시고 또 한 강도가 은혜를 구할 때 나와 함께 낙원이 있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자연의 모든 만물들이 세 시간 동안 어둠에 잠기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모습을 몇 사람이 보았습니다. 십자가 주변에서 보았습니다. 가장 가까이 본 사람 누구겠습니까? 이 십자가 사형 집행을 했던 백부장이 예수님의 운명을 보았어요. 백부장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당시에 로마 통치를 받은 시기이기 때문에 로마 사람이에요. 이 백부장은 로마 사람이고 또 이방인입니다. 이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이방인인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예수님이 진정으로 의인이셨다라고 고백해요. 죄인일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십자가형은 백부장이 얼마나 많이 집행해 받겠습니까? 수많은 죄인들이 죽는 모습을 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신 것을 그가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praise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해요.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해요. 빌라도도 예수님께로부터 어떠한 죄도 찾지 못했잖아. 이방인인데 이 이방인인 백부장도 예수님은 진정한 의인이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경한 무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구경하는 무리들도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보고 가슴을 쳤대요. 우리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했구나. 가슴을 쳤대요. 우리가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쳤는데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했구나 하면서 가슴을 치고 돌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멀리서 예수님을 지켜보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차마 예수님 가까이 올 수가 없었어요. 또 갈릴리에서 따라온 여인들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여인들은 예수님을 수종 들고 예수님을 섬겼던 여인들이죠. 이들은 예수님 가까이 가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운명을 지켜본 여인들이었습니다. 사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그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았다. 예수님의 마지막 운명을 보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보여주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사람의 자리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자리에 있는지요? 예수님의 자리에 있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있는지요? 나의 미래도, 나의 질병도, 나의 아픔도, 나의 자녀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계신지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겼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사명의 삶이라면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마지막 호흡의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백부장의 자리에 있습니까? 백부장은 예수님이 의인이라는 것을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다 완전하신 줄 믿습니다. 완벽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의인되게 의롭게 사는 비결은 뭘까요? 다른 건 아닙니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과 인도하심은 선하심을 믿으세요. 완전하심을 믿으세요. 그걸 고백할 때 우리의 마음 안에 믿음이 생기고 더 강해지는 줄 믿습니다. 혹시나 지금 구경원 무리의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아니라 늘 주변에서 구경하다가 인생을 마칠 때 후회하며 내가 인생을 왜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살았을까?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시간을 낭비했을까? 어처구니 없이 내 인생을 낭비했을까? 이렇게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 여인들, 갈릴리 따라왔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어요. 그 마지막 마지막 순간을 멀리서 지켜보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나중에 사도행전에 가면 알다시피요, 그들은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여인들이 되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의 주역들이 되는 여인들이 됩니다. 우리가 교회가 핍박을 받고 교회가 어려운 순간 속에 멀리서 지켜보는 마음으로 바라볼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성령께서 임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를 쓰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새벽을 깨우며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어쩌면 가끔은 멀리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더 가까이 주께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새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마지막을 생각하는 사람, 마지막 순간을 생각하는 사람이 절대 시간을, 인생을 헛되게 쓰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모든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었고 예수님이 참된 의인이신 것을 보여주시는 인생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내가 죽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모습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인정하는 우리의 믿음의 삶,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마지막 순간, 그리고 목회자가 또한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